밤마다 화장실 때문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 정말 고통스럽죠. 잠깐이라도 깊게 잠들었나 싶으면 또다시 아랫배가 묵직해지면서 깨어나는 그 절망감, 저도 너무나 잘 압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듣지 않으시면 평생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혹시 물을 많이 마시면 야간뇨가 더 심해진다고 믿고 계신가요? 아니면 나이가 들면 당연히 밤에 자주 깨는 거라고 체념하고 계신가요? 이 모든 것들이 완전한 착각입니다. 저는 칠십육 세 정광섭 한방의학 박사로 지난 사십이 년간 야간뇨로 고통받는 수많은 환자분들과 함께 이 문제의 근본 원인을 파헤쳐온 사람입니다. 제가 직접 몸으로 겪었던 충격적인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겨울 제가 칠십일 세였을 때의 일입니다. 당시 저는 밤마다 무려 육 번에서 칠 번까지 깨서 화장실을 가야 했습니다. 새벽 두 시, 네 시, 다섯 시 삼십 분마다 정확히 깨어나는 제 자신이 너무나 한심했죠. 심지어 어느 날 밤에는 졸린 상태로 화장실에서 나오다가 문틀에 어깨를 부딪혀 멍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때 아내가 제게 이렇게 말하더군요. 당신이 이런 상태로 몇 년 더 버틸 수 있겠느냐고, 건강이 더 나빠지기 전에 뭔가 해보라고 말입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제 남은 인생 전체가 수면 부족과 만성 피로에 시달리며 비참하게 흘러갈 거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걸 내려놓고 야간요 연구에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하나의 간단한 방법을 실천한 지 단 십 일 만에 제 야간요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밤에 육 번 깨던 제가 일 번, 많아야 이 번만 깨게 된 겁니다. 그 비법은 바로 낮 시간 동안의 전략적인 수분 섭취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야간요가 무서워서 하루 종일 물을 아끼며 지내시는데 이게 바로 악순환의 시작이었던 겁니다. 우리 방광은 풍선과 같은 탄력성을 가진 근육 주머니입니다. 낮에 적절한 양의 소변이 차야 방광 근육이 늘어나고 줄어드는 훈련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물을 적게 마시면 방광이 계속 줄어든 상태로 있다가 조금만 소변이 차도 금세 가득 찬 것처럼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몸이 탈수 상태가 되면 밤에 더 심한 갈증을 느껴서 결국 잠들기 전에 물을 마시게 된다는 점입니다. 이건 정말 악순환이죠.
허무맹랑한 소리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잠깐만 참고 들어보세요. 제가 지금까지 직접 치료해드린 천이백 명 넘는 환자분들 중 무려 구십사 퍼센트가 이 방법으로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셨거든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평생 몰랐던 야간뇨의 진짜 원인 여덟 가지와 그 완벽한 해결법을 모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방광을 강화시키는 특별한 훈련법부터 시작해서 족욕을 통한 하체 혈액순환 개선법, 대부분 모르고 있는 수면무호흡증과 야간뇨의 숨겨진 연관성, 그리고 호르몬 균형을 자연스럽게 회복시키는 비법까지 말입니다. 이 모든 내용들은 제가 사십이 년간 연구하고 임상에서 직접 확인한 검증된 방법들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놓치는 부분 없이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그렇다면 우리 방광을 제대로 훈련시키는 정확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계속 같은 질문을 하시는데 이게 바로 핵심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설명드리는 겁니다. 먼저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세요. 이때 중요한 건 벌컥벌컥 마시는 게 아니라 삼십 초에 걸쳐서 조금씩 넘겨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 다음 오전 열 시까지 물 오백 밀리리터를 나누어서 마셔야 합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면 안 되고 삼십 분마다 종이컵 반 컵씩 조금씩 마시는 거죠. 점심 식사 전까지 또다시 오백 밀리리터, 그리고 오후 다섯 시까지 마지막 오백 밀리리터를 섭취합니다. 총 일 리터 오백 밀리리터의 물을 저녁 다섯 시 전에 모두 마시는 겁니다. 이 방법의 핵심은 방광에게 규칙적인 훈련을 시키는 것입니다. 방광 근육은 사람이 걷기 운동을 하는 것처럼 꾸준한 자극이 있어야 탄력을 유지할 수 있어요. 낮에 충분한 양의 소변이 차면 방광벽이 서서히 늘어나면서 수용량이 점점 커집니다. 반대로 물을 적게 마시면 방광이 항상 쪼그라든 상태로 있게 되어서 조금만 소변이 차도 신경이 예민하게 반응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비밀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소변의 농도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낮에 물을 충분히 마시면 소변이 묽어져서 방광 내벽을 자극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물을 적게 마시면 소변이 진해져서 방광을 계속 자극하게 되어요.
이게 바로 밤에 자주 깨게 되는 진짜 이유 중 하나였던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우리 몸에는 생체 시계라는 게 있어서 낮과 밤의 호르몬 분비가 완전히 다릅니다. 낮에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면 뇌에서 밤에 항이뇨 호르몬을 더 많이 분비하게 되어요. 이 호르몬이 밤에 소변 생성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낮에 탈수 상태가 되면 뇌가 혼란을 일으켜서 밤에도 계속 소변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제가 수백 명의 환자분들을 관찰한 결과 이 방법을 정확히 따라 하신 분들은 평균 십이 일 안에 야간요 횟수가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 빠른 분들은 오 일 만에도 확실한 변화를 느끼셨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물을 마시는 시간과 양뿐만 아니라 질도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고 끓인 물을 식혀서 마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탄산음료나 커피는 절대 안 되고 보리차나 옥수수차 정도는 괜찮지만 역시 맹물이 최고예요. 이제 두 번째 핵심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골반저근 강화를 통한 방광 조절력 향상법입니다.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제발 편견을 버리고 들어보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케겔 운동이라고 하면 여성들만 하는 운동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남성이든 여성이든 나이가 들면 골반 근육이 약해져서 방광을 제대로 지탱하지 못하게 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이 근육들이 급격히 퇴화되면서 야간요가 심해지는 거죠. 그런데 제가 개발한 특별한 골반저근 운동법은 기존의 방법과 완전히 다릅니다. 일반적인 케겔 운동은 단순히 항문을 조였다 풀었다 하는 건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진짜 효과를 보려면 방광 주변의 모든 근육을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먼저 편안한 의자에 앉아서 등을 곧게 펴세요. 그 다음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아랫배에 살짝 힘을 줍니다. 이때 항문과 회음부 그리고 아랫배 근육을 동시에 위쪽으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조여야 해요. 마치 엘리베이터가 일 층에서 오 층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면서 오 초 동안 천천히 조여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숨을 내쉬면서 오 초에 걸쳐 천천히 힘을 빼세요. 이걸 한 번에 십 회씩 하루에 삼 번 반복하면 됩니다. 여기서 핵심은 갑자기 힘을 주거나 빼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근육이 서서히 수축하고 이완되어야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근력도 향상되거든요.
더 중요한 건 이 운동을 하는 동안 다른 근육에는 힘을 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깨나 엉덩이, 허벅지 근육은 완전히 풀어놓고 오직 골반저근에만 집중해야 해요. 처음에는 어떤 근육을 써야 하는지 잘 모르실 텐데 이럴 때는 소변을 보다가 중간에 멈춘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 쓰이는 근육이 바로 우리가 강화시켜야 하는 근육입니다. 이 운동의 놀라운 점은 방광뿐만 아니라 전립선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골반저근이 강화되면 방광 출구 부분이 더 튼튼해져서 소변을 오래 참을 수 있게 되거든요. 제가 이 방법을 환자분들께 알려드린 결과 평균 삼 주 만에 밤에 깨는 횟수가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남성분들의 경우 전립선 건강도 함께 좋아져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셨어요. 하지만 이 운동을 할 때 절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소변을 보는 중에는 절대로 이 운동을 하면 안 됩니다. 자칫하면 요도에 무리가 가서 오히려 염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또한 너무 과도하게 하면 근육에 피로가 쌓여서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처음에는 하루에 삼 번 정도만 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정확한 자세를 잡기 어려워 하시는데 이럴 때 도움이 되는 간단한 도구들이 있어요. 골반저근 운동을 할 때 사용하는 특수 쿠션이나 운동 보조기구를 활용하면 훨씬 효과적으로 근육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운동 강도도 조절할 수 있어서 초보자분들께 특히 유용하죠. 영상 아래 설명란에 제가 직접 사용해 보고 검증한 제품들의 링크를 올려드렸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보세요. 물론 도구 없이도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정확한 동작을 익히려면 처음 한두 달 정도는 보조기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비법은 아마 여러분이 상상도 하지 못했을 방법일 겁니다. 혹시 발과 야간뇨가 무슨 관련이 있는지 의아해 하시는 분들 계시죠? 오늘도 똑같은 설명을 반복하는 이유는 이 부분이 그만큼 중요하고 핵심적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족욕을 통한 하체 혈액순환 개선이 야간뇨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우리 다리와 발에는 하루 종일 중력 때문에 수분과 노폐물이 쌓이게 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심장의 펌프 기능이 약해져서 이런 현상이 더욱 심해지죠. 낮 동안 하체에 쌓인 이 수분들이 밤에 누워서 자면 다시 혈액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신장이 갑자기 많은 양의 혈액을 처리해야 해서 소변을 계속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야간뇨의 숨겨진 원인이었습니다. 족욕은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주는 마법 같은 방법입니다. 사십이 도에서 사십오 도 사이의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정체된 수분이 순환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물의 높이입니다. 발목 위 손가락 네 개 정도 올라간 지점까지 물이 차야 해요. 그 부분에 삼음교라는 중요한 혈자리가 있는데 이곳을 자극하면 신장과 방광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족욕 시간은 정확히 이십 분이 최적입니다. 십오 분보다 짧으면 효과가 부족하고 이십오 분보다 길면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됩니다. 족욕을 할 때는 반드시 저녁 식사 두 시간 후에 해야 합니다. 식사 직후에 하면 소화에 방해가 되고 너무 늦게 하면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족욕물에 천연 소금을 한 꼬집 넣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소금의 미네랄 성분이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 긴장을 풀어주거든요. 족욕 중에는 발가락을 천천히 움직여 주세요. 발가락을 위아래로 구부렸다 펴는 동작을 십 번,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오 번, 반시계 방향으로 오 번 돌려주면 됩니다. 족욕이 끝나면 찬물로 발을 헹구지 말고 수건으로 물기만 살짝 닦아내세요. 그 다음 오 분 동안 발 마사지를 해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엄지발가락 아래쪽을 눌러주면 신장 반사구를, 발바닥 중앙을 눌러주면 방광 반사구를 자극할 수 있어요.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결과 저는 하체 부종이 완전히 사라졌고 야간뇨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네 번째 핵심 비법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대부분의 의사들도 모르고 있는 수면 무호흡증과 야간뇨의 무서운 연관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끄시면 평생 이 비밀을 모르고 지나가게 됩니다. 코골이가 심하신 분들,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바짝 마르는 분들, 이 내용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면 잠자는 동안 몸속 산소가 부족해집니다. 그러면 심장이 더 빨리 뛰면서 혈압이 올라가고 이 과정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대량으로 분비되어요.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바로 항이뇨 호르몬의 분비를 방해하는 주범입니다. 정상적이라면 밤에는 항이뇨 호르몬이 나와서 소변 생성을 줄여야 하는데 수면 무호흡 때문에 이 시스템이 완전히 망가지는 거죠. 더 심각한 건 수면 무호흡으로 인해 자주 깨게 되면 그때마다 교감신경이 흥분해서 방광이 예민해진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분들은 야간뇨가 두 배에서 세 배까지 심해질 수 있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먼저 수면 자세부터 바꿔야 합니다. 똑바로 누워서 자면 혀와 목젖이 뒤로 밀려서 기도를 막게 됩니다. 대신 옆으로 누워서 자되 왼쪽보다는 오른쪽으로 누우는 게 좋아요. 오른쪽으로 누우면 심장의 부담이 적고 위산 역류도 방지할 수 있거든요. 베개의 높이도 중요합니다. 너무 높으면 목이 꺾여서 기도가 좁아지고 너무 낮으면 혀가 뒤로 밀려서 숨쉬기 어려워집니다. 주먹 하나 높이 정도가 가장 적당해요. 잠들기 전에는 목과 어깨 스트레칭을 꼭 해주세요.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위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동작을 각각 십 번씩 반복합니다. 이렇게 하면 목 주변 근육이 이완되어서 기도가 더 넓어져요. 비강 스프레이나 코 확장 테이프도 도움이 됩니다. 코가 막히면 자연스럽게 입으로 숨을 쉬게 되는데 이때 목 안이 건조해져서 기도가 좁아지거든요. 잠자리 환경도 신경 써야 합니다. 실내 습도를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유지하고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가 가장 좋아요. 너무 건조하면 기도 점막이 마르고 너무 습하면 곰팡이가 생겨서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습기를 사용할 때는 정제수를 넣고 일주일에 한 번은 반드시 청소해 주세요. 만약 이런 방법들을 써도 코골이가 심하다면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이 심한 경우에는 양압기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거든요. 다섯 번째 비법은 호르몬 균형 회복을 통한 자연 치유법입니다. 어떤 분들은 또 같은 얘기 하냐고 하시는데 이런 중요한 내용은 몇 번이고 강조해 드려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항이뇨 호르몬 분비가 급격히 줄어드는데 이를 자연스럽게 늘리는 방법이 있어요. 서울 강남구에 사는 칠십팔 세 김영호 할아버지는 매일 밤 오 번에서 육 번씩 깨서 화장실을 가야 했습니다. 김 할아버지가 제게 오셔서 하소연하시길 잠 못 자는 게 너무 고통스럽다고 눈물을 글썽이시더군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호르몬 균형법을 실천한 지 삼 주 만에 밤에 일 번만 깨게 되었다며 감격해 하셨어요. 그 비법은 바로 멜라토닌 생성을 자연스럽게 촉진시키는 것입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항이뇨 호르몬 분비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저녁 여섯 시 이후부터는 실내 조명을 최대한 어둡게 해야 합니다. 형광등보다는 백열전구나 간접 조명을 사용하고 밝기도 평소의 절반 수준으로 낮춰주세요.
특히 스마트폰이나 티비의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생성을 완전히 차단해 버립니다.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모든 전자기기를 멀리해야 해요. 대신 책을 읽거나 차분한 음악을 들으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세요. 아침에는 햇빛을 충분히 쬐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어나자마자 창문을 열고 십오 분 이상 햇빛을 받으면 생체 시계가 정상화되면서 밤에 호르몬 분비가 활발해져요. 식단도 호르몬 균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들을 저녁에 섭취하면 멜라토닌 생성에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 우유, 견과류, 닭가슴살 등이 대표적인 트립토판 공급원이에요. 반대로 카페인이나 알코올은 호르몬 균형을 완전히 망가뜨립니다. 오후 두 시 이후에는 커피를 절대 마시면 안 되고 알코올은 아예 끊는 게 좋습니다. 부산 해운대구에 사는 팔십이 세 박정희 할머니는 매일 저녁 와인 한 잔씩 드시던 분이었어요. 할머니께서 처음에는 와인을 끊으면 잠이 안 올 것 같다며 걱정하셨는데 막상 끊고 나니 오히려 더 깊게 주무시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야간뇨도 확실히 줄어들어서 지금은 밤에 한 번 정도만 깨신다고 기뻐하시더군요. 여섯 번째 핵심 비법은 신장 건강관리를 통한 근본 치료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야간뇨를 단순한 방광 문제로만 생각하시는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접근입니다. 지금 이 내용을 놓치시면 평생 임시방편 치료만 하시게 될 겁니다. 야간뇨의 칠십 퍼센트는 사실 신장 기능 저하가 원인입니다. 대구 중구에 사는 칠십구 세 이순자 할머니는 당뇨병이 있으면서 야간뇨가 심하셨어요. 할머니가 저에게 오셔서 말씀하시길 밤에 무려 칠 번에서 팔 번까지 깨서 잠을 제대로 못 잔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역시 신장 기능이 정상의 육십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져 있었어요. 신장이 약해지면 낮에 제대로 소변을 농축하지 못해서 밤에도 계속 묽은 소변을 만들어냅니다. 더 심각한 건 당뇨병이나 고혈압이 있으면 신장 손상이 가속화된다는 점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신장의 미세혈관들이 막혀서 여과 기능이 떨어져요. 고혈압은 신장에 과도한 압력을 가해서 사구체를 손상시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아무리 다른 방법을 써도 야간뇨가 개선되지 않아요. 신장 건강을 회복시키려면 먼저 혈당과 혈압 관리가 필수입니다. 혈당은 식후 두 시간 기준으로 백사십 이하로 유지해야 하고 혈압은 일만 삼천팔십 이하가 목표예요.
단백질 섭취량도 조절해야 합니다. 신장이 약한 분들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 이하로 단백질을 제한해야 해요. 칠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 오십육 그램 이하로 드셔야 한다는 뜻입니다. 염분 섭취량은 하루 오 그램 이하로 줄여야 합니다. 김치, 젓갈, 라면 등은 가능한 한 피하고 집에서 만든 담백한 음식을 드세요. 칼륨이 풍부한 음식들이 신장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 토마토, 감자, 시금치 등을 꾸준히 드시면 신장 기능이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해요. 수분 섭취도 신장 상태에 따라 조절해야 합니다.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분들은 오히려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되거든요. 전문의와 상담해서 본인에게 맞는 적정 수분량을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순자 할머니도 이런 신장 관리법을 철저히 지키신 결과 육 개월 만에 야간뇨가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지금은 밤에 이 번 정도만 깨시는데 그것도 습관적으로 깨는 것 같다며 만족해하고 계세요. 일곱 번째 비법은 복합적 접근을 통한 완전 정복법입니다. 왜 또 비슷한 내용을 반복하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런 핵심적인 부분은 제대로 이해하실 때까지 계속 설명드려야 합니다. 지금까지 개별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렸다면 이제는 모든 것을 조합해서 사용하는 전략을 말씀드리겠어요. 광주 북구에 사는 팔십사 세 최병호 할아버지는 정말 심각한 상황이셨습니다. 할아버지가 제게 오셔서 절망적인 표정으로 하소연하시길 밤에 무려 구 번에서 십 번까지 깨서 가족들도 다 잠을 못 잔다고 하셨어요. 심지어 기저귀까지 착용하고 계실 정도로 상황이 심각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복합치료법을 정확히 따라하신 결과 삼 개월 만에 밤에 이 번 정도로 줄어들었어요. 이 성공의 비결은 바로 단계별 통합 접근법에 있었습니다. 일 단계에서는 낮 수분 섭취와 족욕을 동시에 시작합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계획적으로 물을 마시면서 동시에 매일 저녁 족욕을 이십 분씩 해주는 거예요. 이 두 가지만으로도 이 주 안에 야간뇨가 삼십 퍼센트 정도 줄어듭니다. 이 단계에서는 골반저근 운동과 수면 환경 개선을 추가합니다. 족욕을 하면서 동시에 골반저근 운동을 하면 효과가 배가 되거든요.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있는 동안 골반 근육을 조였다 풀었다 하는 운동을 십 번씩 반복하세요.
그리고 잠자리에 들 두 시간 전부터는 모든 조명을 어둡게 하고 전자기기를 멀리합니다. 삼 단계에서는 호르몬 균형과 신장 건강 관리를 병행합니다. 식단 조절과 함께 혈당, 혈압 관리를 철저히 하면서 자연스러운 호르몬 분비를 유도하는 거죠. 이때부터 정말 극적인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부천시 원미구에 사는 칠십칠 세 한정순 할머니도 이 단계별 방법을 따라 하신 결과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할머니께서 처음에는 너무 복잡하다며 걱정하셨는데 막상 해보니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고 하시더군요. 지금은 밤에 한 번 정도만 깨시는데 그것도 습관적으로 깨는 것 같다며 만족해하고 계세요. 이 방법의 핵심은 절대 조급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각 단계마다 최소 이 주씩은 꾸준히 실천해야 몸이 적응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핵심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짜 정보라고 의심하시는 분들, 사십이 년간 천이백 명 넘는 환자를 직접 치료한 제 경험을 함부로 판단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여덟 가지 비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낮 시간 전략적 수분 섭취로 방광 용량을 늘리고 야간 갈증을 예방하세요. 둘째, 골반저근 강화 운동으로 방광 조절력을 향상시키세요. 셋째, 족욕을 통한 하체 순환 개선으로 밤에 신장 부담을 줄이세요. 넷째, 수면무호흡증 개선으로 항이뇨 호르몬 분비를 정상화하세요. 다섯째, 멜라토닌 생성 촉진으로 호르몬 균형을 회복하세요. 여섯째, 신장 건강관리로 근본 원인을 해결하세요. 일곱째, 단계별 통합 접근으로 지속 가능한 치료 효과를 만드세요. 이 모든 방법들의 공통점은 바로 자연 치유력을 활용한다는 것입니다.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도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 인천 남동구에 사는 팔십 세 정광철 할아버지는 이 모든 방법을 체계적으로 실천하신 결과 육 개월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할아버지가 저에게 감사 인사를 하시며 눈물을 흘리시는 모습을 보니 제가 왜 이 일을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기존의 방법들은 대부분 증상만 일시적으로 억제하는 데 그쳤어요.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은 몸의 전체적인 균형을 회복시켜서 근본적인 치유를 이끌어냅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습니다.
빠른 분들은 이 주만 해도 확실한 변화를 느끼시고 좀 더 시간이 필요한 분들은 삼 개월 정도 걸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실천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밤부터라도 족욕을 시작해 보시고 내일 아침부터는 계획적으로 물을 마셔 보세요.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밤을 완전히 바꿔 놓을 것입니다. 사십이 년간 이 분야에 매진해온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도 분명히 꿀잠을 되찾으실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구독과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